안녕하세요. 이꿀이 엄마예요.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실제로 이꿀이가 생후 칠 일경 배꼽이 떨어지기 전에 했던 신생아 부분 목욕이에요. 일 번 얼굴 씻겨주기. 대야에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사이에 물을 받아놓은 후 닦아주어요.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보시는 것과 같이 귀를 접거나 막은 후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로 막아주세요. 두상이 커져가면서 한 손으로 두 귀를 막을 수 없어지면 한쪽씩 막아주시면 돼요. 집에서 바디 제품 사용 시 대야 두 개를 사용하여 한쪽은 헹구는 용도로 사용하세요. 가제 손수건으로 얼굴을 톡톡 닦아주세요. 이꿀이는 생후 칠 일 배꼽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물로만 헹구는 부분 목욕을 했어요. 수건을 받아놓은 물에 적신 후 귀와 귀 뒤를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그 다음 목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아기가 울면 토닥여주면서 나긋나긋 이름을 불러주며 달래주세요. 이꿀아 괜찮아. 이 번 몸, 배꼽이 씻겨주기. 옷을 한쪽씩 벗겨주세요. 아기가 손으로 얼굴을 할퀴지 않도록 한쪽만 먼저 벗긴 후 씻겨주세요. 수건을 물에 적신 후 손, 그리고 발, 그리고 오른쪽 등 순서로 닦아주세요.
아기가 놀라지 않도록 엄마가 나긋나긋 이름을 불러주세요. 이꿀아, 목욕하고 맘마 먹자. 오른쪽을 마친 후에 할퀴지 못하도록 옷으로 감싸준 후 아기의 왼쪽도 팔을 먼저 벗겨낸 후 물에 적신 후 손, 팔, 등 순서대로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겹치는 부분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태지는 일부러 벗겨내지 않으셔도 돼요. 천천히 스스로 벗겨져요. 가제수건으로 몸을 다 닦아준 후에 따뜻하게 몸을 감싸준 후에 기저귀를 벗겨주세요. 삼 번 몸 배꼽 아래 씻겨주기. 기저귀를 벗겨낸 후에 적신 수건으로 배꼽 주위와 엉덩이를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여기서 중요해요. 아기의 오른쪽 겨드랑이를 우리에게는 왼쪽 보시는 것과 같이 겨드랑이에 껴주세요. 그런 후 감싸 안아서 반대편을 볼 수 있도록 안아주세요. 발부터 천천히 물에 담가주세요. 배꼽이 아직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푹 담그지 않고 발부터 엉덩이 그리고 등 순서대로 천천히 닦아주세요. 겉싸개나 닦는 수건으로 감싼 후에 놀라지 않도록 나긋나긋하게 이름을 불러주면서 토닥여주세요. 꿀아, 잘했어. 괜찮아.
천천히 내려놓은 후에 생리식염수로 눈을 닦아줄 거예요. 생리식염수로 눈을 닦는 것은 필수사항이 아니에요. 배꼽은 꼭 소독을 해주셔야 해요. 배꼽을 소독하지 않으면 염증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염증을 막기 위해 꼭 소독해 주세요. 기저귀를 미리 깔아주세요. 쉬야를 할 수도 있어요. 기저귀 발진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발진이 있다면 약을 톡톡 발라주세요. 갓 태어난 아기에게 얼굴 로션은 아직 바르지 않으셔도 되고요. 몸에 로션을 천천히 바른 후에 옷을 입혀줄 거예요. 새로 깔아놓은 옷을 입힌 후에 겉싸개로 감싸줄 거예요.
토닥토닥, 이꿀아 잘했어. 아기가 조금 커서 겉싸개를 답답해하면 겉싸개에서 팔은 빼주셔도 돼요. 이꿀아, 맘마 먹자.